이천오 년 광주의 한 특수학교에서 발생한 성폭력 사건. 가해자는 교장, 행정실장 등 이 학교의 간부. 성폭행 사실을 밝힌 양심교사는 파면, 가해 교사들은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다시 전원 복직. 이 같은 충격 실화를 바탕으로 한 도가니는 개봉 첫날에만 십이만 명을 모았고 현재까지 삼백십만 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책도 출간된 지 삼 년이나 지났지만 다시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영화 개봉을 앞둔 지난 팔월부터 현재까지 십이만 부 이상이 판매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소설과 영화 무엇이 같고 또 무엇이 다를까?
가장 많이 본 뉴스 서위, 분노의 도가니 원작대영화.
인화학교 사건을 책에 그대로 담으면 소설이 너무 야만적일 것 같아 수위를 반으로 낮췄는데 영화 감독님은 소설의 수위를 또 반으로 낮췄습니다. 실제 사건은 영화보다 네 배나 광범위하고 잔인하고 야만적입니다.
행정실장님이 내 바지를 벗기고 너무 아파서 싫다고 했어요. 너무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묶었어요.
이러한 잔인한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는 두 명의 조력자가 영화와 소설에 똑같이 등장합니다. 특수학교 미술교사인 강인호와 인권운동가 서유진이 그들입니다. 강인호, 서유진의 직업과 관계. 소설에서 강인호는 무진의 한 장애학교의 국어교사로 취직하게 되는데요.
그냥 그래.
그런데 영화에서 강인호는 아내와 사별 후 홀어머니, 아픈 딸과 함께 살아가는 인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화를 전혀 모르는 국어교사 대신 수화를 할 줄 아는 미술교사로 설정됐습니다.
인호는 제자인 유리와 극중에서 서로의 얼굴을 스케치하며 교감을 나누기도 하는데 국어교사에서 미술교사로 바뀐 설정 등은 인호와 장애 학생들 사이 교감을 영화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그렇다면 강인호, 서유진은 실존 인물일까요?
공유 씨가 맡은 강인호 캐릭터는 공지현 씨가 원작 소설에서 그 화자의 캐릭터를 부여하기 위해서 만든 허구의 인물이고,
정유미 씨가 맡은 유진은 실존 인물이죠. 시민단체를 이끄는 그런 인물인데 지금은 이민을 간 상태라고 합니다.
원작에는 없지만 영화에는 있는 것. 바로 피해자 중 한 명으로 동생을 잃은 민수가 복수에 나서는 장면이 영화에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원작에 있는 임팩트를 주려고 넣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만 끝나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인물들 가운데 누군가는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었죠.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광범위하고 야만적이었다는 사건. 좀 더 많은 이들이 분명히 알아야 할 이 잔인한 진실이 가장 많이 본 뉴스 사 위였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